여러분 안녕하세요. 심킬티비 심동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다이어트 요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제는 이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요요라고 정했지만 그 전에 먼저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요요가 오는, 그러니까 어떤 다이어트를 모두 총칭하는 겁니다. 다이어트에 참 많은 방법이 있죠. 뭐 간헐적 단식, 요즘 뭐 유행하고 했던 간헐적 단식부터 시작해서 뭐 one food 다이어트도 있고, 뭐 굶는 방법, 그리고 뭐 적게 먹고 많이 운동하는 아주 정석적인 방법도 있을 거고요. 뭐 이런 모든 방법들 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요요가 오는데요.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하는 것들을 중단했기 때문에 바로 발생합니다. 즉 내가 뭐 10년, 20년, 30년 혹은 더 짧거나 더 길 수도 있죠. 내가 뚱뚱하게 몸이 돼 있을 그 식습관, 생활 습관으로 살다가 제가 노력을 합니다. 한 달, 두 달, 혹은 세 달 이런 식으로 열심히 뭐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고 혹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는데, 내가 다이어트를 했다라고 생각하고 그 후에 그동안에 하던 다이어트를 위해서 하는 모든 노력들을 중단하고 다시 예전에 살이 쪘던 식습관과 생활 습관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바로 요요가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바로 예전의 식습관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살이 찐다는 말이죠. 너무나 단순하고 너무나 어이가 없지만 전 세계 인구들의 90% 이상이 다이어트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요요 현상을 겪는다고 합니다. 그 90% 안에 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 또한 다이어트를 했고 다시 살이 찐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정말 다이어트 해보시고 이렇게 요요가 왔다, 다시 살이 쪘다라고 하신 분들은 모두 공감을 하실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씬하게 살기 위해 꾸준한 노력을 이어가야만 합니다. 유명한 몸짱 연예인인 김종국 형님도 이런 말을 했죠. 다이어트는 너가 다이어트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인생을 다시 산다고 생각하라 라는 말을 이렇게 했었던 게 저도 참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꾸준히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어렸을 때 놀이터에 가서 미끄럼틀 거꾸로 이제 많이 올라가 보잖아요. 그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열심히 미끄럼틀 거꾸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중간에 내가 힘을 빼버리면요, 내가 이 옆에 틀을 잡고 있는 손을 놔버리면요, 다시 쭉 내려와서 출발점으로 돌아오겠죠. 다이어트도 어떻게 보면 이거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미끄럼틀을 거꾸로 올라가기 위해서 열심히 올라가는데, 아, 이 정도면 꽤 많이 온 것 같아 라고 해서 순식간에 손을 놔버리면 다시 금방 쭉 내려온다는 것이죠. 혹은 아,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어, 잠깐만 여기서 쉬자 라고 하고 옆에 이 난간을 살짝 잡고 있는다 그러면 그 높이까지 올라갔던 노력에 대해서 유지는 되겠죠. 물론 더 올라가진 않더라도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꾸준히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내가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정말 먹고 싶은 것도 많이 참고 술도 안 먹고 한 달, 두 달, 세 달 노력해서 했는데 이걸 평생 이어가야 한다니, 이렇게 이럴 거면 그냥 뚱뚱하게 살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그게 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이미 생활 속에서 내가 하기 싫고 귀찮은 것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너무 간단하게 쉽게 예를 들면 누구나 다 하는 거, 일어나서 우리 뭐 합니까? 양치하죠. 양치를 왜 합니까? 물론 뭐 충치의 예방과 이런 것도 있겠지만 하고 나서 개운하잖아요. 입냄새도 안 나고. 우리가 이 내가 귀찮고 하기 싫은 행동을 했을 때 어떠한 이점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한다는 거죠. 왜 우리가 뭐 옷을 입고 머리는 왜 이렇게 만지고 뭐하러 뭐 머리 이거 만지는 거 귀찮은데 뭐하러 합니까? 그냥 밀어버리고 그냥 세수할 때 같이 머리까지 감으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근데 머리도 기르고 내가 원하는 이런 머리를 했을 때 내가 얻는 이점을 내가 아니까 귀찮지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이어트 성공 후에도 유지를 하기 위한 사소한 내 생활 습관, 그리고 먹는 식습관, 이런 것들을 습관을 바꿔나가시고 꾸준히 이어가신다면 충분히 유지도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드디어 본론으로 돌아와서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요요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본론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식사 대용식을 꾸준히 활용하라는 겁니다. 허벌라이프의 이 건강한 식사 마찬가지로 이제 식사 대용식이죠. 식사 대용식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많은 많은 정말 식사 대용식이 있죠. 그래서 칼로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안에 내가 어떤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일단은 모든 많은 회사들이 시각적인 효과 그리고 즉 즉각적인 어떤 직관적인 것들을 위해서 이 칼로리만을 많이 강조하는데, 칼로리가 낮은 것도 물론 뭐 중요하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영양소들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서 그렇게 식사 대용식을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이 이유는 다이어트 후에 꾸준히 꾸준히 내가 이 유지하고 날씬하게 살기 위해서 하루에 한 끼 혹은 두 끼를 식사 대용식을 꾸준히 활용한다면 훨씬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단백질 섭취입니다. 뭐 매 끼니에 적어도 20g에서 30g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내가 물론 운동도 같이 하면 좋지만 운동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뭐 하루하루 시간은 계속 가잖아요. 나는 가만히 이렇게 멈추어 있을지는 몰라도 하루하루 시간이 가고 우리가 나이를 먹기 때문에 이 노화에 따른 근육 손실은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내 몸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포만감도 유지시켜 줄 수가 있고 근육을 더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이 단백질을 섭취해 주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단백질 섭취에 대한 정확한 양은 사실은 남자, 여자 성별마다 다르고 또 활동량이나 뭐 근육량 이런 거에 따라서 매우 자세하게 나뉘지만, 통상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한 끼에 20에서 30g 정도는 섭취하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요요 방지를 위한 꿀팁 세 번째는 옆에 있는, 가까이 있는 나와 연락하는 이 조언자 코치의 말을 잘 들어주시라는 겁니다. 너무나 단순하게도 꼭 내가 이 코치를 통해서 뭔가 영양 정보를 얻고 뭐 과학적인 다이어트 노하우라든지 이런 거를 얻는 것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포기하고 싶고 미끄럼틀을 올라가다가 옆에 이 손을 놓아버리고 그냥 쭉 시원하게 내려가고 싶을 때 옆에서 내 멘탈을 잡아주고 내가 다시금 재결심할 수 있고 내가 다시금 이 마음을 먹게 해줄 수 있는 코치의 말에 조금 더 귀담아 듣고 잘 들어주시라는 겁니다. 꼭 연락하면 맨날 먹지 말라고 하고 오늘은 얼마나 뭐 쉐이크 먹었냐고 하고 귀찮고 싫지만 여러분들이 다이어트하는 과정이거나 혹은 다이어트 후에 유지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을 늘 생각하고 귀찮게 해주는 저와 같은 이 코치의 말을 잘 들어주시는 게 바로 요요 방지를 위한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세 번째 꿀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꼭 유지하고 성공하시고 또 유지하시는 것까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작년에 제 프로필 사진을 찍고 올해 또 다시 확찐자가 됐죠. 예, 살 많이, 저 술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해서 많이 먹고 맨날 술 먹다 보니까 살이 많이 쪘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또 9월 달에 프로필 촬영을 위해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꾸준하게 제 자신도 다시 동기부여를 하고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 계속 제가 또 변화하는 모습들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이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요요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혹은 뭐, 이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이 말은 틀린 것 같은데 라는 부분이 있으시면 뭐 댓글이나 혹은 저한테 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정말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답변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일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영상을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